비견 때문에
놀 때가 좋아요.
비견 법으로 만나고 내가
자, 이거 을묘, 임오, 을사, 계미, 여자분이시네요. 써놓은 게. 근데 우리가 이 사주를 딱 보면서 항상 우선 적어볼까요? 원래 저를 안 적지만 공부하시는 분을 위해서 적자고요.
적어주십시오. 네.
임수가 뭐 인성이죠. 그죠? 네, 인성이죠. 이거 정인이죠. 그죠?
정인,
이건 뭐예요? 편인이죠? 편인. 이거는 비견. 자, 이거는 뭐예요? 이것도 비견이네?
비견,
이거는 뭐예요?
식신,
식신. 이거는 상관.
상관,
이거는 편재.
편재.
자, 근데 우리가 이 사주에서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사주에 어떤 작용력이 있고 구조가 있는지 그거부터 항상 보자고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뭐야? 인성이 수생목하고 있고 사음이 화국을 이루고 있고, 근데 오묘파가 가장 메인이네. 여기서는 작용이. 그죠? 근데 이 오묘파가 메인인데 오묘파가 일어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이 사주에서 딱 볼 적에. 응? 오묘파가 일어나면 민규씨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부모님?
부모님 연관성이 있어. 어쨌든 간에 부모국이니까.
록하고 식신하고 파가 일어날 때 그때 교수님께서 나를 파하기 때문에 약간
그래, 맞아요.
자기 록을 파,
항상 보면 제일 똑똑한 스타일이야. <laughs> 지금 보면.
그럼 덜 똑똑해지도록 노력해.
자, 네, 자 봐요. 식신하고 록하고 파를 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그랬을까요?
왜 덜 똑똑한 거야?
제가 얘기했죠. 네? 전 시간에도. 식신하고 내 록하고 파를 하기, 록이죠. 이거 묘목은. 그죠? 네? 파를 하게 되면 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네? 둘 다, 네? 굉장히 데미지를 입어요. 고통스러울 겪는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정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공황장애까지도 충분히 간다는 얘기지. 치료받을 정도로. 네? 그런데 근데 왜 그 사건이 일어났을까, 이게? 네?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 이종훈 씨 좀 생각나는 거 있어요?
사주 된 사람이 한번 얘기해보지 그래.
그건 없어 보이는데요?
그럼 갑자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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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사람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뭐가 없어 보여?
그 사람을 보고.
아니, 뭐가 있으니까 내가 물어보겠지.
어, 글쎄.
<laughs> 자, 어?
정신적인 뭐 고통이 있다고
그러니까.
자, 이거 정신적 고통이 젊어서 굉장히 크게 왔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예? 근데 그 고통이 어디에 있어? 우선 어머니가 문제가 생겨요. 왜? 월지 식신은 어머니야. 여러분들 외우세요. 월지에 있는 식신은, 부모궁에 있는 식신은 어머니예요. 그게 왜냐하면 이 식신이 뭐예요? 내 밥 먹여주는 사람 아니에요. 그죠? 예? 근데 월지에서 내 밥을 먹여주는 사람은 누구야? 엄마 아니야. 그죠? 그래서 월지 식신을 갖다가 어머니로 봐요. 응?
네.
외우시라.
네. 월지의 식스는 어머니다.
예. 근데 더 웃기는 건 뭐냐면 천간에 투간된 게 또 인성이야. 예. 천간의 상은 지지가 결정한다고 그랬어.
네.
그러니까 이 식신의 파가 돼서 깨진 게 투간돼서 나타낸 게 인성이야. 그러니까 어머니의 문제다 이거야. 응? 그래서 어머니가 어떻게 됐다? 어머니가 내가 보기엔 돌아가셨을 정도까지 가셨을 것 같아. 큰 사고가 나거나. 왜 그런 이유가 뭐냐면은 오묘파를 했는데 이 식신이 목이 없어요. 목은 있는데 오묘파를 했어. 생하지 못하는 목이야. 네? 그러니까 원신이 작살났다는 얘기예요. 원신. 화의 원신. 화의 인성. 화의 인성은 뭐예요? 목이지.
네.
네.
<laughs> 그게 안 된다는 얘기야.
목생화. 네.
여기 인목이라도 있으면 모르는데 인목도 없지. 그죠? 묘목이지. 오묘파를 했죠. 또 원신도 없이 식신이 깨질 수밖에 없어요. 천간에 있는 게 인성이야. 그래서 엄마가 큰 사고가 나거나 돌아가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혼에. 그래서 그 엄마로 인해서 큰 데미지, 정신적 데미지를 갖다가 이번 팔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응?
언제 어렸을 때입니까?
어렸을 때죠.
어렸을 때?
어? 최소한 점하고 있는 게 청년기 아니에요, 청년기. 오묘파라는 게 일찍 시작했으니까 어렸을 때도 가능해요, 이거. 응?
그러니까 모르시죠.
네. 그래서 이분이 그러한 조금 정신적인 데미지가 일찍 있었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 사주가 을목이 나타났으니 우리가 또 활목, 사목을 또 구분 안 할 수가 없네. 그죠?
활목이에요, 사목이에요?
사목 같은데.
네?
사목 같은데.
사목. 거기는.
사목의 한 표.
<laughs> 한 표.
네, 김생 씨.
사목이었다가
아, 사목 쪽에 좀 가까워요. 천간에 뜬 이 임계수는 허투돼서 예를 들면 수의 기운이 상당히 약하죠. 모양만 있어서 실질적으로 생이 잘 안 되니까 뿌리라고 볼 수는 없죠. 그죠? 어? 그래서 사목 쪽에 좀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예.
아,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았고 임수하고 계수가 양쪽에서 그 썩은 나무로 이렇게 또 해석을 했네요. 부모.
그것도 맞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이건 뿌리 역할을 못하니까 어쨌든 간에 사목으로 볼 수밖에 없지. 그죠? 자, 그래서 이분이 그냥 사목으로 해석을 했을 때는 어떤 해석이 떨어지냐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분이 이 병술대운 이때 그냥 괜찮았다고 봐요. 사목으로 해석했을 때는. 어? 힘들다가.
사목이면 화운이나 토운이 좋은 건가요?
그렇죠. 화토운이 좋죠. 왜냐하면 이 사목 자체는 수 자체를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사목은. 왜냐하면 이미 죽은 나무에 물 갖다 뿌린다고 싹이 나나? 안 나죠. 그 사목을 쓸 수 있는 게 뭐야? 재목이란 말이야. 화목. 그러니까 화를 쓸 수밖에 없어요. 사목의 특징은. 그래서 이분이 사목이 맞다면은 화대운서부터 병술대운서부터 쭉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봐요. 예, 어떠신 것 같아요? 사주 되시는 분.
네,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괜찮죠? 예. 그게 이게 사목으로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갑을목은 용의신을 떠나서 우선 사목, 화목부터 구분을 해야 돼. 그래서 예를 들면 임계수도 분명히 다르게 봐야 되고 갑을목도 다르게 봐야 되고 경금, 신금도 해석법이 틀려요. 무토기토 역시 달라야 되고. 그래서 오행마다 다 다르게 풀기 때문에 예전에 특강할 적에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의 십간론부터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다 안다고 그럴 거야, 십간론. 근데 십간론 이렇게 분리해서 아마 해석하는 법은 잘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근데 그걸 여러분 머릿속에 깨트리고 있어야지 해석이 제대로 된다고 봅니다, 이게.
또 저기 그 을목이요. 사목, 활목을 떠나서 그 나무이기 때문에 그 따뜻한 기운이 필요해서 그 사목인지 활목인지 그거를 일단 배제하고 병화, 뭐 술, 화고 정화 이게 열이잖아요.
예. 예.
빛이잖아요.
예.
그거로 인해 가지고 좋아진다라고도 해석 가능한 건가요?
아, 그렇게 해석은 안 해요.
안 해요?
예, 그렇게 해석은 안 하고, 일반적으로 이제 사목은 수 자체를 갖다 생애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수를 사용을 못 하니까, 어쨌든 이제 화목이 쓸 수 있는 길은, 사목이 쓸 수 있는 길은 예를 들면은 직물로 짜가지고 이제 쓴다든지, 아니면 이 재목으로 쓴다든지, 그래서 화토의 성향을 갖다가 용신으로 잡아요, 일반적으로.
음,
근데 이제 그게 100% 맞는 건 아니에요. 80%야.
음,
20%는 다른 방식으로 봐요. 가끔 이게 안 맞아 떨어질 때가 있거든.
예.
그건 뭐냐면, 전에 우리 저기 김수영 씨 얘기했듯이 예를 들면 뭐 적포구조라든가, 예? 상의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 그럴 때는 이제 그 20% 내에 해당이 될 때는 이 논리로 봐서 해석이 또 안 돼. 예? 그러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아, 저걸 언제 배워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이런 식으로 논리 가르쳐 주는 것만 해도 지금 70, 80%는 그냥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상한 용신으로 배워가지고 맞추려고 하면 50% 넘어갈 것 같아요? 안 넘어갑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나마 적중률이 제일, 제일 높아요, 이 방식이. 이게 물론 제 개인적인 사견이에요, 이거는. 네? 객관적인 논리가 아니고 제가 겪은 바대로의 어떤 사견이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이분이 정대운까지도 그냥 그런 대로 유지하다가 해대운이 어떻겠느냐 이렇게 나오면 이제 또 이게
뿌리가 생겼네?
그렇죠. 조금 뿌리가 생겼지. 예. 그래서 사실 이거는 희비가 엇갈려요. 왜 희비가 엇갈려면은
그러네. 이미 죽은 나무인데.
지지에 사화가 많아가지고 오화 사화가 많아서 해수가 사해충 오해 암합을 하면 이게 왕신발 세신발 돼서 이게 사화가 더 강해져 사실은. 그래서 지지 쪽으로는 괜찮아져요. 근데 천간 쪽으로는 뿌리가 생겨서 사실은 좀 안 좋아. 그래서 이 해대운은 기흉이 엇갈린다고 봐요. 내가 보기에는 사실을. 에? 해대운은. 자대운 마찬가지. 그래서 이분이 그래도 좋은 대운은 해대운, 차대운, 병대운서부터 요 무대운 이럴 때, 에? 괜찮아요. 이거는 이제 희비가 엇갈리는 대운들이야. 한마디로 얘기해서. 네. 근데 이제 정대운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정대운에는 딱 보니까 정화가 있고 임수가 있어요. 그죠? 정화가 식신이고 임수가 합을 쳤단 말이에요. 43부터. 네? 그러니까 재작년부터 아마 새로운 일을 시작을 했을 거야. 재작년 하반기서부터 예를 들면 연구하는 일, 교육시키는 일, 예를 들면은, 네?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공부하는 일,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2년 전부터, 한 1년 반 전부터 굳이 얘기하자면. 예.
그래서 이분이 사실은 이 시기 이전에 여기까지는 조금 내가 보기엔 많이 힘들었다고 봐요. 젊어서. 운으로 봐서는. 자, 이거 이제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이분에 대해서.
이분이 이제 뭐 이렇게 노래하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가수를 하고 싶어 하고 그런 거는 어디서 이렇게 볼 수가 있나요?
지지를 백성을
식상이죠. 지지의 식상. 식상의 기운이 워낙 강하잖아요. 거기다가 이 화기운 자체는 말로 해서 이렇게 떠들고 움직이는 그런 기운이거든요. 화 자체는. 언어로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화를. 거기에다가 이 을목이 얼마나 말하는 걸 좋아하는지 아시잖아. 여러분들 배워서. 거기다가 식상이 같이 있으니, 월지까지 점하고 있으니 또 화국을 이뤘으니 이분은 말로 떠들어야 될 팔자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을목이 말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말하는 걸 좋아해요.
세잖아.
을목은.
세.
아, 을목이 새.
예, 예. 을목은 예를 들면 입 닫고 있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하다못해 여기저기 식상이 강하지 않아도 말이 많아요. 을목은. 기본적으로.
갑목은요?
네? 갑목은 좀 덜해. 근데 갑목은 자기를 내세우려고 그러지, 상대방한테.
그렇죠. 잘난 척.
특히 갑진일주는 더 그래요. 제가 기토일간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제 제가 기해일주예요. 그죠? 네? 근데 각기합을 치면 이제 갑목이 나한테는 제일 잘 맞다, 뭐 이런 논리를 갖다 들이대. 근데 재미난 건 뭐냐면 내가 여태까지 사람 사귄 중에 갑인일주한테만 나는 여태까지 그렇게 다 어려움을 겪었어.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사기를 쳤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사기친 게 아니고 이 갑인일주의 특성은 자기 꼬라지 하나만 안 맞으면 등 딱 돌려. 이 갑목의 특성이 그래. 근데 지지에 인목을 이렇게 달고 있으면 유난히 더 그래요. 근데 그럼 인해합되고 각기합되는데 왜, 아이고, 천합지합돼서 궁합도 좋고 사이도 잘 맞을 텐데? 아니야. 한 4명한테 내가 아주 그냥 많이 이 정신적으로 어이없는 행태를 많이 당했어, 사실은. 그래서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 갑목의 성향 자체가 이렇게 뿌리가 강해놓으면 그게 더 심해요, 특히 더.
아니야, 지금 사람
예.
배우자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응?
자기 주관
배우자.
경오일주.
배우자? 배우자는 재성이 배우자네? 그죠?
가지고 이제 표현.
여자인데.
저희 노래하면서 병화가 꺼지고 귀신
관이
관이 없잖아.
관이 없어.
아니, 없어요. 금이요.
그럼 재성이 이게 미토가 배우자지. 내가 얘기했잖아.
사중 경금은 안 되나요?
안 돼. 투관이 안 됐으면은.
투관 안 되면 돼요.
네, 금이 투관이 안 됐으면은, 투관이 됐을 때는 사중경금도 봐요. 투관이 됐으면은, 관을.
근데 가수가 되고 싶어 해요?
예?
태생이
예, 예, 가수. 예.
지금 음반 내셨어요?
아니요, 공연만 하고 다녔어요.
공연만 하고 다녀야 되죠.
예.
네, 지금 수련으로 가니까.
한내면 망해요?
이것도 이유가 있어요. 내 록하고
왜냐면 을유 대운의 노래를 쓰고.
오하고 오묘파를 했잖아. 이쪽에서 부른다는 의미거든, 이거는. 식상을. 그것도 이제 가수의 요건 중에 하나가 될 거예요, 아마. 자, 그래서
근데 교수님, 저는 갑신일주인데 천간이 다
예.
하는 내지 말고 좋아하는 일 하는 거죠.
저기 관이 투관되지 않아서도 신금 일지를 남편으로 보는데,
예. 맞아요.
그러면 저 사중, 그러면 저기 을목, 저기 그 지장간에 안장되어 있기 때문에 남편으로 보지 않는 건가요?
아니, 여기에 만약에 경금이라도 투관돼 있고, 여기에 유금이라도 있잖아요. 그러면 사중경금도 관으로 봐요.
네.
근데 여기 투관이 안 됐기 때문에 첫 번째 남편을 재성으로, 원신으로 본다고.
그럼 저는 갑진일주 신금을 남편으로 보고
그렇지. 신금을 봐야지, 당연히. 투관이 됐잖아요, 이미. 신금으로 떴잖아, 갑목이, 관이.
천간으로는 안 보는데.
아, 그건 상관없어요. 지지는 실자야, 실자. 어?
배우자 궁에 있는데.
어?
배우자궁에 있고
배우자 궁에 있고 실자로 있잖아요.
실자로 있으면 되는데 사중자에 있고 지장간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원래는 미토도 없고 그러면 이것도 써먹을 수가 있어. 근데 관이 없을 때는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재성을 봐서 관으로 삼으라는 얘기예요. 투관 안 된 관이 없으면은 제가 보지 말고.
지장간을 보지 말고.
만약에 이게 없고 이쪽에 유금이 있어. 그러면 이제 사중 경금을 관으로 보라는 얘기야. 숨겨진 걸 그때는. 예? 그렇게 보시면 맞을 거예요 아마.
유금 편관을 보는 게 아니고요.
응?
유금 편관을 보는 게 아니고요.
아니, 있으면 그걸 봐야지. 이것도 유금도 관으로 보고 사중 경금도 관으로 보라는 얘기야 그때는.
그러면 근데 내 거가 3인데.
둘로 보는 거네. 하나는 드러나 있는 사람이고 하나는 감춰져 있는 거 이렇게 봐야 되는 그때는.
그렇지. 그렇게 봐도 되죠. 그건 이제 구조에 따라서 이게 애인인지 남편인지 이제 그 판단은 이제 구조에 따라서 나오는 거고.
재를 먼저 보고 떠 있는 걸 먼저 쓸 때는 재를 보고 그것까지 없을 때는 지장간 보고.
그렇지. 여기서는 지금 관이 투관된 게 없으니까 재성을 남편으로 보라는 얘기예요.
왜 딱 보면 이제 남편 복이 있냐 없냐 이렇게도 이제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어떻습니까?
이게 남편 복이 있겠어? 식상이 밑에 깔려 있는데?
식상이
근데 토를 남편으로 보면 식상이 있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렇게 해줬지.
아니지. 그거는 관이 없으니까 보지만 식상생재로 해서 이게 식상이 있으면 좋다 의미가 아니고 어쨌든 식상은 이게 관이 없기 때문에 이걸 대체해서 쓰는 거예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대체해서. 응?
그러면 어차피 식상생재의 의미로 보는 게 아니라 상관강간의 의미로 본다는
그렇지. 예를 들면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게 신금이 왔어, 유금이 왔어, 운에서 어? 사유합이 됐잖아. 이때는 이건 또 남자로 본다는 얘기, 이때는 또 어?
그렇지, 그렇지.
대운에서는 그 대운까지 여기서 토가 왔는데 여기다가 갖다 붙여가지고 남편이라고 남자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고, 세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세운에서는요, 세운에서는. 마찬가지 오는 거죠?
이렇게 관을 그냥 남자로 왔으면 남자로 보시면 돼.
그럼 운에서 오는 재성은 그때는 남자를 보지 않는 거네요.
운에서?
이렇게 운에서 재성이 오는 거는 남자를 보는 게 아니네요. 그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때는 그렇게 보지 않지.
원국에만 남자를 보지만 운의 흐름은 관성으로 해석을 한다는
그렇지. 예. 예, 관성으로 봐요, 그냥. 그렇게 보는 게 맞아요. 그 대신 이제 대세운이 와서 이 재를 깬다든가 이럴 때는 이제 관을 깬다든가 그렇게 해석은 해야지.
공부하신 거.
응?
그러니까 이분이 노래를 부르고 뭐 이렇게 공연도 하고 돈을 벌고 먹고 사는데 가수로 정식 판을 내고 싶어 하는데 지금 해대운이 오면 어렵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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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지금 봐야 된다 이거죠.
해대운이 오면 그렇게 썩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사실은 이 해대운이 오게 되면은요, 내가 보기에는 아주 나쁘지는 아까 얘기했듯이 반융반길이야. 왜냐하면 이 해대운이 왔을 땐 사해충 호합에 의해서 이게 화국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요. 실질적으로 이 사해충에 의해서 이게 화기가 더 강해져요. 이럴 때는. 그래서 나쁘다기만 볼 수가 없는데 단지 이거에 뿌리를 낸단 말이에요. 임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실제로 이건 뿌리가 내려서 더 좋을 건 없거든. 이 사목이 됐기 때문에 이미. 그 얘기하는 거지.
근데 어떤 작용력이 있나요? 임수나 계수가 뿌리를 얻었는다고
작용력은 예를 들면 인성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죠. 문서나 예를 들면은 거래관계에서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
문서로 인한 현실적인 거.
예, 귀신으로 다가왔으니까.
귀신이니까 문서로 인한 그런 좋은 작용이 생긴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 사람한테 뭐 얘기를 하려면 이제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보험일과 가수일을 어느 쪽으로 당신이 하는 게 더 이런 부분에서는
예, 예, 예.
둘 다 해야 맞지 않아? 좋아도.
우선은 이 사람은 있잖아요.
예.
내가 보기에는 둘 다가 맞아요.
어느 쪽이 아니고. 왜 그러냐면 지금 을목일간이 임오월에 태어났잖아요. 그러니 이미 임수하고 오중 정화하고 이미 합을 쳤어. 정인하고 식신하고. 이거는 뭐냐면 이 사람이 뭐 어떤 교육이나 배우고 이런 걸 상당히 잘하고 능력이 있다는 걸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보험 쪽이나 예를 들면 그런 쪽의 어떤 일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맞다고 보는 거지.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사람이 식상을 같이 쓰면서 화국을 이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언어로 해서 말로 풀어먹는 직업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예? 그래서 둘 다 해도 제가 보기엔 나쁠 게 없다고 봐요.
지금 딱 지금 맞는 일 하고 있네. 영업하고 노래도 하고
애도 사용하는.
네.
잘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됐죠? 여기는?
네.
자, 이쪽 거 볼까요?